불광사 양지수목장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에 위치한 자연 친화적 수목장으로 불교 사찰인 불광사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래는 불광사 양지수목장에 대한 상세 정보입니다. 1. 수목장 정보. 공식 명칭 및 별칭 불광사 양지수목장. 운영자 세계 불교 조계종 총본산 용인 불광사. 면적 및 안치기수. 정확한 면적과 안치기수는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2. 위치. 도로명 주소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 박곡로 208번 길 24. 지번 주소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 박곡리 24. 주요 교통수단과 접근 방법. 자가용 이용 시 영동고속도로 양지 IC에서 약 10분 소요됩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서울 남부터미널에서 백암터미널까지 이동 후 택시로 약 5분 소요됩니다. 수원역에서 10번 버스를 이용하여 백암터미널에서 하차한 후 택시로 약 5분 소요됩니다. 근처 주요 랜드마크 백암터미널. 3. 연락처 정보. 전화번호 031-323-1207. 상담 가능 시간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4. 운영시간 및 휴무일. 방문 및 상담 가능한 시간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연중무휴 또는 특정 휴무일 연중무휴로 운영됩니다. 5. 수목장의 특징. 자연환경 대부분 소나무 반송으로 조성되어 있으며 추모목 간의 간격이 넓어 공원과 같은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자연 보존 방식 및 친환경 요소. 자연 친화적인 환경 속에서 고인을 추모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6. 장지 유형 및 선택 옵션. 잔디장, 공동목, 개인목, 부부목, 가족목 등 다양한 선택 옵션이 제공됩니다. 7. 비용 정보. 잔디장 약 150만원부터, 공동목 약 200만원부터, 개인목 약 300만원부터, 부부목 약 600만원부터, 가족목 약 900만원부터. 관리비 및 추가 비용 별도의 관리비 정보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8. 서비스 및 편의시설. 장례 및 추모 서비스 매달 영가를 위한 합동 천도제를 진행합니다. 편의시설 주차장, 유족대기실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접근성 서울 및 경기 남부에서 30분 내외의 거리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9. 장례의식 및 추모 행사 지원. 의식 및 추모식 지원 여부 매달 합동 천도제를 통해 고인의 극락왕생을 기원합니다. 장례용품 대여 및 구비 가능성 별도의 정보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10. 규칙 및 관리사항. 방문 시 준수해야 할 규칙. 사찰의 규정을 준수하며 쾌적한 환경 유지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관리 및 유지보수 정책 불광사에서 직접 관리하여 신뢰할 수 있습니다. 11. 입지의 장점 및 단점. 자연경관의 장점 풍수지리상 명당으로 알려진 곳에 위치하여 자연과 함께하는 추모가 가능합니다. 주변 소음이나 환경 문제 등 자연에 둘러싸인 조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12. 최근 소식 및 변화. 최근에 생긴 변화나 업데이트된 사항, 특별한 업데이트 사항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영업 중지나 새로 생긴 시설 정보 현재 정상 운영 중입니다. 13. 후기 및 추천. 방문자 후기 및 평가 자연 친화적이고 접근성이 뛰어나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추천 이유 및 유의할 점 서울 및 경기 남부에서 가까워 자주 방문할 수 있으며 사전 답사를 통해 원하는 위치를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